이 텐션이 우리가 백스윙 때 풀리면 이거는 내가 힘으로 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이 늘어나 있는 이 텐션을 백스윙 때, 자, 오른팔이 접혀도 제가 항상 팔꿈치가 안으로 붙으면 안 된다 그랬죠. 자, 팔꿈치가 접히더라도 텐션이 이렇게 유지가 돼야 되고, 자, 늘어나서 팔꿈치가 접히더라도 이렇게 텐션이 유지가 돼 있죠. 다운스윙 때도 마찬가지 텐션이 유지가 돼 있고, 맞을 때도 유지, 팔로스루 때도 유지. 안녕하십니까, 김태승 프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힘을 빼고 칠 수 있는, 여러분들 다들 뭘 하고 싶으셔요? 다들 이렇게 내가 힘을 주고 힘을 주고 이렇게 힘을 주고 때리는 게 아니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클럽을 힘을 쭉 뺀 상태에서 헤드 무게로 퉁퉁 치고 싶으시잖아요. 그죠? 제가 그렇게 힘을 빼고 칠 수 있는 두 가지 포인트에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우선은 첫 번째, 조금 이제 내 몸을 좀 느껴줘야 되는데, 우리 등 보면은 이 양쪽 어깨 있죠. 양쪽 어깨. 양쪽 어깨가 스윙을 하는 도중에 절대로 이렇게 모여져 있으면 안 돼요. 우리가 신전이라고 하죠. 허리, 어드레스 때부터 이렇게 허리에 힘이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가슴을 꼿꼿이 피고 계신 분들은 벌써 어깨가 이렇게 양쪽 어깨가 가까워지면서 상체에 힘이 많이 들어가 계셔요. 이런 분들은 우선 어드레스 때부터 절대로 힘을 뺄 수가 없는 거예요. 양쪽 어깨는 힘을 뺀 상태로 이렇게 팔을 툭 늘어뜨리면, 내가 일부러 늘어뜨리지 않아도 최대한 양쪽 어깨가 이렇게 벌어져 있는, 등이 축 처져 있는, 그렇다고 마르시라는 건 아니고, 자, 이 등이 툭 풀려 있는 이런 형태의 어드레스가 우선 돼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스윙을 넓게 넓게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죠. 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등이 단단해지는 백스윙은 좁아지시면 나는 힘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몸이 많이 경직이 되면서 이제 헤드를 이용할 수 없는 상태인 거예요. 당연하게도 임팩트 때에도 이렇게 힘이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로 공을 치게 되겠죠. 우리는 있잖아요, 이 등하고 어깨를 이렇게 힘 뺀 상태로 넓게, 등을 넓게 늘린 상태, 넓게 늘린 상태에 견갑, 양쪽 어깨를 약간 뽑은 상태, 이렇게 넓게 벌어진 상태로 스윙을 해줘야, 그래야지 우리가 힘을 뺀 상태로, 항상 힘을 뺀 상태로 스윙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 당장 육체미 하는 사람처럼 몸에 힘 딱 줘보세요. 어떻게 주실 거예요? 이렇게 주시겠지. 손이 내 몸하고 가깝고 팔이 가까워져야지 몸에 힘을 줄 수가 있어. 근데 이 상태, 이렇게 늘어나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이 몸에 힘 줄 수 있나요? 힘을 줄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우선 클럽 헤드로 공을 쳐내려면 내 몸에 힘이 빠지고, 그러기 위해선 늘어난 상태가 계속 유지가 돼야지 어쨌든지 간에 이 헤드로 힘을 실을 수가 있다는 건데, 제가 영상에다가 항상 이 밴드, 라텍스 밴드 사라고 말씀을 드리죠. 이거 밴드 하나 있으면은 할 수 있는 연습이 굉장히 많아요. 집에서 그냥 할 수 있는 연습도 많고 연습장에서도 우리 좋고, 저는 지금 이 말씀드리는 이 연습을요, 라운딩 나가기 전에도 항상 몸 풀 때 하거든요. 자, 이거를 세게 당기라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잡아놓고 텐션이 생기게 딱 서시는 거야. 등에 이렇게 말아놓는 거예요. 등에 말아놓고 서시는 거야. 자, 이 텐션이 우리가 백스윙 때 풀리면 이거는 내가 힘으로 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이 늘어나 있는 이 텐션을 백스윙 때, 자, 오른팔이 접혀도 제가 항상 팔꿈치가 안으로 붙으면 안 된다 그랬죠. 자, 팔꿈치가 접히더라도 텐션이 이렇게 유지가 돼야 되고, 자, 늘어나서 팔꿈치가 접히더라도 이렇게 텐션이 유지가 돼 있죠. 다운스윙 때도 마찬가지 텐션이 유지가 돼 있고, 맞을 때도 유지, 팔로스루 때도 유지. 이런 느낌의 스윙을 여러분들이 하셔야지 헤드 무게로 공을 칠 수 있는 거예요. 등이 늘어나 있어야 돼요. 등이 좁아지시면 안 돼. 등이 쫙 늘어나 있어야 돼. 이 텐션이 계속 유지가 돼 있어야 돼. 자, 이렇게 손가락에 끼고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사이에다가 끼고 그립을 잡아보시는 거예요. 자, 연습장에서 할 수 있는 연습이에요. 그립을 잡아보시고 이 클럽으로 스윙을 하는데 피니시까지는 가지 않을 거예요. 백스윙만 쭉 가서 텐션이 그대로 유지. 다운스윙 때도 유지. 공 맞을 때도 유지. 팔로스루 때도 유지. 자, 이 연습을 연습장에서 몸 풀 때, 자, 내가 오늘 연습하러 왔으면 몸 풀 때 그대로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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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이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이러면 제가 아까 어깨를 늘려라, 뭐 등을 늘려야 된다, 넓게 들어야 된다, 여러 가지 말을 했지만 그냥 방금 보여드린 이 밴드만 딱 끼고 하시면은 제가 무슨 말씀을 전달하고 싶은지 여러분들 느낌이 딱 오실 거예요. 자, 안 돼요. 안 돼요. 절대로 이렇게 스윙하면 우리는 헤드로 공을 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몸을 쭉 늘려놓고 힘을 줄 수 없는 상태가 된 상태에서 우리는 여기서 헤드 무게로 공을 쳐내면서 텐션을 유지한다는 느낌. 그리고 클럽은 내 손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을 거예요.
내가 당겨지시던 분들은, 이렇게 당겨지시던 분들은 물론 처음에는 늘리기 위해서, 이렇게 늘리기 위해서 힘이 많이 들어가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떻게 과정이 없이 결과가 있나요? 내가 조금 힘들더라도 자꾸만 이렇게 늘리면서 계속 늘리면서 하시다 보면은 여기서 편해지는 시기가 오실 거예요. 그래서 늘려놔야지 이렇게 헤드 무게로 칠 수 있다. 당연하게도 드라이버도 마찬가지. 드라이버 같이 이렇게 긴 채들은 더 중요해지죠. 절대 짧아져서는 우리가 이 텐션을 이용할 수 없고 공을 힘으로밖에 때릴 수 없을 거예요. 늘려놓고 늘려놓고 계속 늘어난 상태 유지. 아까 밴드를 잡고 있던 것처럼 계속 늘어난 상태를 유지하고 스윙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학습의 동물이라 결국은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이 안에서 힘쓰는 방법을 내가 터득하게 될 거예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